안녕 여러분, 옌린입니다. 어? 저기 누가 보이네요? 얼른 와서 인사해, 만보야. <laughs> 안녕. 팔이 짧아서 인사도 안 되네. 오늘은 이 만보가 마카롱을 먹고 싶다고 해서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가만히 앉아있어. 앉으라고. 앉아. 계란 먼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이제 믹서, 믹서기에다가 흰자를 넣고 설탕도 이렇게 머랭이 쳐졌다면 <laughs> 이렇게 머랭이 쳐지다니 신기해. 짠! 큰 볼을 준비하고 아까 만든 머랭을 넣어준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채 쳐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 잘 섞어주세요. 반죽이 이렇게 되셨다면 성공! 걸쭉 걸쭉. 짠! 색소로 반죽을 원하는 색상으로 만들어주시고 여기다가 반죽을 넣어줄게요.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짜자잔. 마카롱이 구워져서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짜자잔. 생크림을 만들어준 다음에 마카롱 내가 만들었어. 뭐가 제일 먹고 싶어? 어? 뭐라고? 파랑색? 이거? 응, 내가 먹을 거야. 옴뇸뇸뇸뇸뇸.
총총총총총. 어, 이게 뭐지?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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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어? 안 묻잖아. 아, 앙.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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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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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죠.